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우선적으로 이 대기업 우량주들이 왜 올라가는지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동안에 예를 들어서 10만 전자가 5만 전자까지 대략 한 반토막 정도 났으니까 단기적으로 이제 강한 힘을 보여주는 거 사실이 맞아요. 이게 지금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았어요. 6만원대에서 8만원대로 강력하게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5만원대 찍고 다시 6만원대로 급등하는 모습들. 지금도 바닥 찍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들. 지금 같은 경우는 달러가 폭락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이제 대기업 우량주들이 잠시 움직이는 것 뿐이고요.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이 삼성전자나 이 대기업 우량주 같은 경우는 21년도부터 지속적으로 하락했잖아요. 그 와중에 이제 단기적으로 계속 급등하고 있는 거고, 이럴 때마다 사람들이 아, 지금 사야 되나? 바닥인가? 막 이런 얘기를 늘 하거든요. 주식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번 주만 할 거 아니고 이번 달만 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큰 그림을 위주로 이제 보셔야 되고, 항상 1년, 2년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는 9만원대 이게 고점이다. 여기를 다시 가기는 어렵다. 단기적으로 앞으로 올해나 내년이나 이제 힘들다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떨어진 것이고, 지금은 워낙 이제 딱 보기에 사람들이 10만 전자 인근에서 5만원까지 떨어졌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달러가 이제 폭락하니까 외국인 자본들이 이제 단기적으로 막 들어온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매도 물량들이 삼성전자는 여전히 너무나도 많이 밀집이 되어 있어요. 지금 삼성전자가 6만원대 여기를 넘어가면은 이제 팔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팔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대기업 우량주를 투자하시려면 지금 막 무리하게 들어가시는 것보다 시간을 좀 더 지켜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훨씬 유익하시고, 지금은 말 그대로 이제 달러가 이렇게 갑자기 폭락하면서 국내 증시로 이제 자금이 이제 유입된 거, 이 영향으로 올라간 거라는 거, 아주 단기적인 거죠, 사실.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 9만원 찍었을 때 그때 말씀드렸던 예언들을 한번 다시 모아봤어요. 삼성전자 이제 9만원 고점입니다. 현대차 27만원 고점입니다. LG화학 90만원 고점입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린 거고, 이게 100% 맞지도 않고, 그 다음에 예금 금리가 21년 초부터 제가 이제 2%대였잖아요, 대략. 근데 예금 상품이 은행에 가시면 10%짜리 상품들이 출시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게 이제 21년도죠. 부동산 팔아서 이제 예금에 이제 돈을 맡겨서 이자로 먹고 사는 시대가 열린다. 유동성. 그 다음에 가솔린은 2,500원 정도 예상을 했고, 뭐 2,500원까지는 안 올라갔지만 달러 같은 경우도 역대급 신고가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제 주식 시세랑 반대로 주식시장에는 역대급으로 악재가 겹치는 시기가 올 것이다. 그래서 제가 대기업 우량주는 도망가실 때다라고 21년도 초부터 말씀드렸고, 실제로 시장이 대부분의 주식들이 21년도 초가 지나면서 초전 박살이 난 건 사실이 맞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게 지금 뭐 바닥을 논할 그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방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거지만 저는 그냥 참고 자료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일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게, 제가 이제 물가는 꺾인다고 말씀드렸죠. 물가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전 딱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물가는 무조건 꺾인다. 시중에 화폐가 없다. 시중에 화폐가 없다는 건 이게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는 달러의 영향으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거 말고 달러 시세가 크게 변동 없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 주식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이 기업의 상황을 보면 돼요. 이 대기업 같은 경우는 앞으로 1, 2, 3 이렇게 몇 년 앞을 내다보고 주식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3년 뒤에 일을 오늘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걸로 대체가 되는 거예요. 선반영. 그래서 이제 소비시장이 앞으로 이제 침체된다는 것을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이제 SK 엔카거든요. 이게 22년도 10월달 재고 현황이고 22년도 11월달 대략 한 달 뒤, 오늘 기준점인데, 이 재고가 예전보다 저번 달보다 벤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략 1000대 정도 늘었고, BMW도 한 600대, 700대 정도 늘었고, 아우디도 늘었고, 폭스바겐도 늘었고요. 그 다음에 미니쿠퍼 아시죠? 요거 같은 경우도 한 150대 정도 재고가 쌓이고 있어요. 포르쉐 같은 경우도 지금 특수 차종인데도 불구하고 1800대 인근에서 2100대로 재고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고 있죠. 현재 소비시장이 몰락을 앞두고 있다는 거예요. 경기 침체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제가 이건 이미 제가 비공개 방송에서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린 건데 이제서야 이제 공개 방송을 말씀드리는 거고, 소비 시장의 몰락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물가가 고공행진했을 때 저는 이제 소비 시장이 침체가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물가는 무조건 꺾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금리를 올려서 꺾이는 게 아니라 시중에 화폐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화폐가 없어요. 화폐가 없다는 건 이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달러가 계속해서 폭락하면 유입은 되겠지만 그런 거 말고 그냥 순수하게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통장에 지금 여윳돈 있으신가요? 자영업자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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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벌려고 막 인테리어를 바꾸거나 아니면 신규 창업을 하시는 분들, 제가 22년도에 신규 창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그랬어요. 가장 독이 되는 시기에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결국에 항상 이 10년 주기로 망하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런 시기를 딱 봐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자영업을 하면 안 되는 시기예요. 사실 가장 위험하고 차라리 애매할 것 같으면 자영업을 빨리 정리하고 직장에 들어가 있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고, 경기가 좋아질 때 해야지 돈을 버는 거지 경기가 최악일 때 버티는 거는 시간 낭비가 되는 거예요. 지금 화폐가 없어요. 화폐가. 작년하고 재작년 코로나 때는 자영업자 시장이 훈풍이었어요. 역대급으로 가장 큰 돈이 들어왔고요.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힘들다는 건 핑계였고 돈을 번 사람들이 오히려 확률적으로 더 많았어요. 그냥 소수의 힘들다는 사람의 얘기를 정부에서 들어줬다는 거죠. 오히려 역대급으로 자영업자 시장에 돈이 흘렀는데 잘된 사람들은 정말 잘 됐는데 언제나 그렇잖아요. 안 되는 사람들은 경기가 좋을 때 해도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안 된다라고 외치니까 아 진짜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되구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일반인들도 오해를 한 거죠. 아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힘들구나. 근데 절대 아닙니다. 코로나 때 자영업으로 돈 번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역대급으로 자금이 돌았잖아요. 자금이. 그리고 지금 딱 스톱된 거고. 그래서 그 많은 잘 됐던 자영업자들이 평수를 지금 늘렸거든요. 10평에서 20평, 20평에서 30평, 가게를 1개에서 2개, 2개에서 3개 이런 식으로 코로나 때 2020년부터 근 2년 동안이죠. 작년까지 가게를 그냥 공격적으로 늘려갔단 말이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자영업 시장이 포화 상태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화폐의 양이 예전에 절반치밖에 안 돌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차가 2대 있는 집들이 많았고 3대 있는 집들이 많았어요. 그냥 뭐 취미로 자동차를 사재기해서 인기차 같은 경우는 재고가 없어서 난리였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도 뭐 신차들 뭐 줄을 선다? 1년 기다려야 출고한다? 그런 거 다 거짓말이에요. 현실을 진짜 보셔야 돼요. 혼자서 자동차 3대 계약해놓고 한 대 살 돈밖에 없는 사람들이 3대를 계약했어요. 2대는 무조건 취소해요. 현대차, 폭스바겐, 벤츠, 포르쉐 이런 브랜드, 그 다음 테슬라 이런 브랜드들이 계약하면 1년 걸린다, 2년 걸린다가 가짜 계약으로 인해서 계약이 밀린 것들이에요. 앞으로 계속해서 계약 취소가 이어질 것이고요. 돈이 없어요, 시중에. 지금 기업들이 재고가 엄청나게 쌓이는 건 알고 계세요? 난리예요, 지금. 뭐 반도체 대란이다? 반도체 대란이 코로나 때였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화폐가 넘쳐나니까 소비가 폭발한 거죠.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그때 가게를 2개, 3개 벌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빚더미에 앉아 있어요. 대출 받아가지고 늘렸거든요. 공격적으로. 한 가게에 1,000만 원씩 남으면 2개 차리면 2,000, 3개 차리면 3,000 이런 계산 방식으로 가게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딱 턱걸이에 있거든요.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턱걸이에 딱 있어요. 신용대출 받아서 주식 투자한 사람들 턱걸이에 있어요. 지금 자기 월급은 딱 정해 있는데 신용대출 받은 금리, 그게 유동적으로 이자가 자동으로 오르거든요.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도 금리가 오른 만큼 자동으로 이자가 올라가요. 변동성 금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월급은 정해 있는데 이제 감당이 안 되는 시기가 오는데 그게 언제냐? 그게 바로 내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쫙 보여드리면 일단 SK 엔카 이 재고량이 사실 제가 22년도 초부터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그때부터 자료를 다 모아놨으면 참 드라마틱했을 텐데 지금 단순하게 10월달에서 11월달 이 재고가 늘어나는 양만 보셔도 자영업자들이 리스를 뽑아서 파는 사람들이 이 정도로 많다는 거예요. 전체 물량의 5% 10%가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올 초부터 계속 늘어났거든요. 그러면 그게 복리로 하면 재고가 2배 이상 쌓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재고가. 그것만 정확히 기억하세요. 지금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명품 헐값에 정리하고 있고 자동차 정리하고 있고요. 금리 오르고 있는데 월급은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감당이 안 돼서 주식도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어요. 본전 오면 언제든지 팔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이 시장을 어떻게 잘 넘어갈지를 좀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되고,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에게 희망적인 얘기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식시장은 이번 고비만 잘 넘어가면 20년간 좋아요. 우리나라 증시가 역사적으로 가장 좋은 20년을 만날 거예요. 근데 이번 고비를 어쨌든 넘겨야지 그 다음이 있는 거거든요, 사실. 이번 고비가 역사적으로 가장 좀 힘들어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21년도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예금 상품 10%대 출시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금리가 2%였는데 뭔 개소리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많았고, 제가 이제 부동산 팔 준비 하시라고 주변 분들에게 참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잘 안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부동산 시대는 끝나요. 예금 상품 시대가 옵니다. 네이버 적금 관련 검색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삼성전자 고점을 찍었을 때 당시보다 8배나 증가했어요. 10만 건에서 80만 건. 지금 앞으로 더 많이 증가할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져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위험한 걸 선호하거든요. 돈의 가치가 별로 소중하지 않는 거예요. 뭐 어차피 은행에 넣어도 금리를 1%, 2% 주니까, 야, 그럴 거면 누가 은행에 넣냐, 주식이나 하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이 막상 주식의 초보자들이 주식을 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너무 불안정하고 두렵기도 하고 일이 손에 안 잡히고 매일같이 뉴스 챙겨봐야 되고 유튜브 봐야 되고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받고, 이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예금으로 갈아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잘 버텨야 돼요. 그래서 얼마 전에 신협 대전 모 지점에서 문자가 딱 왔더라고요. 한도가 없이 금리 7%를 줄 테니까 돈을 맡겨달라. 이제 곧 있으면 제가 예상한 금리 10%대 상품이 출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상가 아파트를 팔아서 저축하는 시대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 부동산 시대는 이제 끝납니다. 기대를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소유하는 건 실거주 목적 외로 부동산으로 돈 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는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훈풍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장이 훈풍이 불 거예요. 이번 폭락을 넘어가고 나서. 왜냐하면 이제 비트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키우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러시아 같은 경우는 금 시장을 키우고 있어요. 미국이 사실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해서 싸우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시장을 키워야 될 입장이라는 거예요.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되고, 항상 투자를 하실 때 좀 길게 길게 보시면서 계획을 좀 설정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뭐 오늘 삼성전자가 올랐다, 이번 주에 올랐다, 그거에 내가 갑자기 막 반응해서 무리한 선택을 하지 마시고, 항상 손실이 나든 수익이 나든 항상 길게 길게 보는 습관이 있어야 내가 결국 길게 가는 거거든요. 지금만 보더라도 주식시장이 좋았을 때는 그렇게 주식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지금은 계속 나가고 있단 말이죠. 이제 금리 10% 상품이 출시하잖아요. 그럼 아파트 매도세는 더 세져요. 상가 매도세 더 세지고요. 야, 이럴 거면 이거 팔아가지고 은행에 맡기면 1년 뒤에 10%를 받는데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주식으로 1년 평균 10% 이상을 수익을 못 내는 사람들이 주식을 안 하게 돼요. 초보자들이. 그래서 앞으로 이제 예금 상품들이 인기를 많이 끌 것이고 채권 쪽으로도 돈이 많이 흘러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달러가 폭락해서 올라가는 건 있어도 이제 중장기로 봤을 때 이제 개인들이 나갈 사람들은 다 나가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SK 검색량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한 달에 한 400만 건 가까이 나왔었는데 지금 200만 건가량으로 자동차를 살려고 검색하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점점 가면 갈수록. 이제 경기 침체가 온다는 거예요. 정확히 기억하세요. 지금 대기업들 재고 계속 쌓이고 있어요. 재고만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이제 예전처럼 영업이익을 말도 안 되게 갱신하고 매출이 역대급으로 나오고가 계속 지속되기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앞으로. 루이비통 같은 경우도 예전에 한 달에 200만 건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 100만 건으로 한 절반 정도 줄었고요. 소비 시장이 침체되고 있다는 증거죠. 그래서 23년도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가 본격화됩니다. 이제 물의 시대가 이제 본격화될 건데, 그 다음에 내년이면 이제 토끼의 해가 오는데, 이 시기를 정확히 기억하셔야 돼요. 이 경기 침체가 본격화되는 이 시기.
경기 침체가 올 것인데 기업들이 매출이 과연 좋을까요? 재고가 잘 팔릴까요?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요. 인근에 자영업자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에게 작년하고 올해랑 매출을 한번 알려달라고 해보세요. 매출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순이익이 엄청나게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원자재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다가 폭락하고 있잖아요. 계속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경기 침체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20년간 물의 시대를 저희가 살게 될 겁니다. 물의 시대. 물의 시대가 된다는 건 참 재밌는 시대가 열린다는 거예요. 물의 시대는 이 물이 흐르잖아요. 물이 이렇게 흘러요. 물의 시대가 온다는 것 자체가 물이 가장 원치 않는 게 뭐냐면 땅이거든요. 그 땅이 뭐냐? 부동산이에요. 물의 시대가 시작되면 이 물이 부동산을 공격합니다. 진흙탕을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 시장 앞으로 20년간 하락한다라고 했죠. 뭐든지 그래요. 반세기 이상 성장하는 시장은 없어요. 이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한자로 보면은 정자거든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한자로 보면 편자예요. 앞으로는 이 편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편의 시대가. 정자로 된 것들은 다 이제 물의 공격을 받아요. 정자가 뭐냐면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자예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 공무원들, 그 다음에 답이 있는 문제를 좋아하는 것들, 그런 것들. 예를 들어서 예금 금리 상품, 보장성, 그 다음에 안정적인 거, 정년이 보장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붕괴되는 20년이 될 거예요. 정자들, 공무원, 변호사, 의사, 약사, 이런 사람들 있죠. 공부를 잘했던 사람들, 정자, 이런 직업들이 다 몰락합니다. 한의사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가 될 수도 있고, 시험을 봐서 공부해서 대학을 나와서 전공을 살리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예전에 이제 팔자가 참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대가 몰락을 하고 그동안 혜택을 못 받았던 힘들었던 사람들이 전성기를 누리는 시대가 되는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 앞으로 이제 전성기를 누리는 사람들의 특징은 여성분들 중에서는 남편을 잡고 사는 사람들, 남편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이제 편자거든요. 이런 분들이 많이 뜨고, 여자가 많이 뜨고, 그 다음에 트랜스젠더, 게이, 장애인, 그 다음에 학벌로 따지면 중졸, 초졸, 대졸 아니에요. 고졸. 이런 사람들이 대학교를 나온 사람보다 더 돈을 많이 버는 시대가 열려요. 예를 들어서 배달의 민족, 한 달에 1,000만 원씩 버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코딩 개발자들. 코딩 개발자들이 사실 대학교 안 나온 사람들이 의외로 되게 많거든요. 그 다음에 앞으로 굳이 대학교를 다닐 필요가 있나라는 얘기가 많이 펼쳐져요. 그 다음에 연예인 소속사 같은 경우 소속이 없는 무소속 연예인들이 뜬다는 거죠. 그게 뭐냐? YG 출신이 아니라 일반 유튜버들. 그 다음에 개그맨이 아니라 유튜버에서 웃기는, 개그맨이 아닌데 개그맨보다 더 웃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편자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뜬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의 시대니까 지능화다. 지능화니까 인공지능. 그 다음에 자동화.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뜬다. 그게 뭐냐? 남자로서는 일단 키가 작아야 된다. 여자도 마찬가지로 키가 작은 사람들이 1등급의 사주로 살아간다. 키가 컸던 사람들은 예전에 대우를 많이 받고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양보를 할 때가 왔다. 이 사회라는 거는 정말 평등하게 돌아가요. 내가 이제 의사를 30년 전부터 했어요. 사람들이 항상 존경을 하고 1등 신랑감으로 막 대우를 해주고 막 어른들이 좋아해주는 그런 직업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30년의 전성기를 누렸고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 의사라는 직업이 만약에 앞으로 계속 좋으면 다른 사람들은 그 좋은 혜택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좋음과 나쁨은 교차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좋았던 사람은 지금 앞으로 좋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제 평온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집안에서 살았던 사람들이 지금 앞으로는 재앙이 많고 어려움을 많이 경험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대는 책에 나와 있는 자료를 가지고 돈을 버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게 이제 의사, 공무원, 공인중개사, 책에 있는 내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있죠. 표준화, 그게 바를 정자. 그 시대는 이제 끝납니다. 투자로 치면 공식화돼 있고 보장돼 있고 이런 게 어디예요? 부동산이잖아요. 부동산이 정자거든요. 이 시대가 이제 간다는 거예요.
불확실성에 사람들이 성공하고 불확실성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치우칠 편자, 편의 시대가 열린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 물의 시대는. 이 물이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이게 이제 편의 시대가 온다는 거거든요. 이제 물을 상징하는 게 여자니까 여성들이 돈을 잘 버는 시대가 열려요. 이제 남자들은 깨갱이죠. 남자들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남자도 좀 여성여성한 스타일들은 앞으로 전성기를 누려요. 그게 좀 심하면 게이가 될 수도 있는데, 게이들이나 트랜스젠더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뜬다는 거예요. 이 시대를 알고 있으면 이 주식시장이 앞으로 왜 뜨는지 알 수 있어요. 정자가 아니라 편자니까 확답이 아니라 보장성이 아니라 보장되지 않은 분야가 뜬다는 거예요. 그게 주식시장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장이고, 항상 사람들은 오늘만 보고 이번 달을 중심적으로 사상이나 생각들을 하거든요. 근데 세상은 그렇게 단시간적으로 읽을 수가 없어요. 적어도 5년, 10년 정도는 내다봐야지 이게 지금 내가 당장에 틀렸어도 나중에 가서는 이런 게 정말 맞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물의 시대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또 이제 강의를 할 건데, 이제 유동성이니까 이제 물처럼 이제 흘러가는, 묵혀두는 게 아니에요. 이 땅의 시대나 산의 시대는 부동산을 사가지고 묵혀만 둬도 올랐잖아요. 근데 물의 시대는 유동성으로만 가야 돼요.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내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야들이 뜬다는 거예요. 물의 시대는. 그래서 물사주를 지닌 사람들은 참 축하드릴 일이고, 물사주 같은 경우는 생각이 많고 그 다음에 베푸는 걸 좋아하고 그런 분들이 이제 앞으로 많이 뜬다는 거예요. 물사주를 지니신 분들은 앞으로 이제 전성기니까 그런 분들은 꼭 이제 부동산 하지 마시고 주식 투자나 비트코인 이 투자를 지금 당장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20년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계획을 한번 짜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의 기운이 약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다른 기운이 강하겠죠. 근데 어쨌든 자기 주변에 물 기운이 강한 사람들을 쫓아가야 돼요. 그래야지 성공하고, 그게 이제 물상이라고 하는데, 물상들은 거울을 봤을 때, 눈을 봤을 때 약간 졸린 눈을 갖고 계신 분들이 보통 물상들이에요. 이런 분들이 많이 뜨고, 또 나머지는 제가 나중에 또 강의를 하겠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